신약성경 삼백육 쪽 갈라디아 사 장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몇 절 읽겠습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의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 초등학문 아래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칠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특송 공부합니다.
오늘 아직 열두 시가 되지 못했는데 새벽부터 세 번 예배를 보시게 돼서 얼마나 피곤하십니까? 오전 중에 벌써 세 번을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의 모습을 볼 적에 세 번 아니라 삼십 번이라도 참 좋다 한 그런 표정들을 여러분들에게서 읽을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이제 오늘 사장 공부 간단히 마치면 그 다음에 여러분께서 자유롭게 좀 산책도 하고 또 우리 총회에서 정한 순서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기쁘게 지낼 수 있는 좋은 건강한 시간이 되길 바래 마지 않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일 장 육 절에서 사 장까지는 복음 율법, 복음과 율법. 저녁에는 매우 중요한 결론. 저녁 말씀도 안 드리면 갈라디아 공부 별 효과를 못 볼 것 같습니다. 저녁 시간 여러분 아끼고 사랑한 마음으로 저녁 시간 받지 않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사 장은 여러분 가진 대로 믿음의 의, 이 장, 삼 장, 사 장 계속으로 믿음의 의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먼저는 초등학문과 아들, 그게 등자가 빠졌습니다. 초등학문과 아들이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있습니다. 초등학문은 어렸을 때 구약 때 모세율법을 말합니다. 아들됨, 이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 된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의할 것은 초등학문을 주의해야 합니다. 초등학문이 그리스도 안에서 다 이루어져 버렸는데 다시 초등학문, 초등학문 하게 되면 예수 신약에 오신 이유가 가치가 하나도 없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유대교는 아직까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수 안 믿는 유대교는 신약은 안 봅니다. 구약 성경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총회 갔다 올 적에 비행기를 탔는데 한 여자가 옆에 앉았습니다. 고국이 어디냐고 물었더니 유대 나라가 자기 고국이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반가운 마음으로 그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겠네요 했더니 아니요 그럽니다. 그 여자 말이 아주 굉장했습니다. 우리는 모세의 율법, 구약 성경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믿고 신약 성경은 안 봅니다. 예수는 마리아가 예수 아빠도 잘 모르는 아기를 낳아서 우리는 사생아로 봅니다. 아유, 무서웠습니다. 어찌됐거나 마리아가 난 그 아이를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로 본다는 건 말도 안 됩니다. 사람들 그런 말 들으면 아주 속기가 쉽습니다. 예. 우리 유대교에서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사형에 처하도록 지금 의논을 얘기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유대교입니다. 바울 때 여기 율법을 말하는 이 사람들은 이제 복음 신약 성경 읽고 예수의 복음에 나온 사람들이 다시 유대교 사람들의 유혹을 받아 물러가게 된 그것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여기 나오죠. 바울도 완전히 유대교 주의에 치우친 이런 세계는 바울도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 있는 대로 초등 학문과 아들에 대한 말씀을 말씀합니다. 거기에 쉽게 어렸을 때 이 절에서 삼 절, 아들됨 사 절에서 칠 절, 초등학문 주의해라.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지 말라. 쉽게 막 그런 뜻입니다. 믿음을 철저히 가져라. 여기도 하나 아주 오해되기 쉬운 것은 행함을 의지하지 말아라.
이 말 가지고서 지금 구원받은가 세계가 믿기만 하면 된다 하는 이런 말로 지금 이 갈라디아서 통해 가지고서 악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행함을 주의하지 말아라마는 오늘 저녁 설명이 나옵니다. 믿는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은 절대적으로 위대한 의가 저절로 행해지게 되는 것이다. 오늘 저녁 공부를 합니다. 놀랍습니다. 그러면 저녁이 우리에게 매우 귀한 시간이 될 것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원수된 형제들에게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이 이어져 있습니다. 어, 너희의 선대, 갈라디아 신자들아, 너희가 나를 얼마나 내 복음을 듣고 선대했느냐. 참 고마웠었다. 이거는 설명 안 해도 되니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십이 절, 십일 절에서, 어, 십이 절에서 십오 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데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을 인하여, 바울이 육체가 좀 약했습니다. 학자들이 의하면 간질병도 좀 앓았다 그럽니다. 눈도 좀 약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것은 전설입니다. 성경에는 간질 환자 앓았다는 것과 눈은 좀 약한 것으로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뭔가 있었어요. 그걸 눈병이라고 보는 학자들이 많습니다. 어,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없이 여기지도 아니하며, 예. 왜 남병 고친다면서 자기 병 못 고쳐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그렇게 없이 여기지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잘못된 사람들에게 미혹받기 전에 그랬다 이 말입니다. 언제든지 교회 악한 사람들은 굉장히 봉사 청소한 사람들 꼭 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용하려고 도적들이죠. 교활한 도적들이죠. 그건 어느 때나 마찬가지, 어느 단체, 어느 교회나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에 있느냐? 예. 다 유혹을 받아, 율법주의자의 유혹을 받아 떠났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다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를 주었으리라. 그러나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눈이 어두웠다 밝아진 그것 때문인지 아라비아 열대지방에서 삼 년 지낼 때 눈병을 얻었는지 모르지만 눈병 있는 건 확실합니다. 근데 바울이 마지막 편지 쓰게 될 적에는 큰 글자밖에 못 쓰니까 같이 있는 비서 같은 종이 대신해서 글을 쓰게 된 것도 있습니다. 너희가 내 눈이 좀 희미한 걸 보고 눈까지라도 내게 빼줄 마음을 가진 복음 전, 전도를 받고 그랬던 너희들이었다. 예. 그런데 그 다음에 너희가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저희가 예수 믿는다 하는 유대 사람들이 율법을 가지고 이제 바울을 해치는 저희가 그 말입니다. 저희가는 그런 사람을 말합니다. 저희가 너희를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니요. 예. 저도 약 칠십 년 강단 교단 생활을 해보는데 가장 충성하고 알뜰한 이런 사람은 언제든지 껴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변하게 되는 이런 일이 상당히 많이 저도 경험을 해봤습니다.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 붙여서, 바울하고 이간 붙여서 너희로 저희를 대하여 열심 내게 하려 함이라. 바울만 이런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느 때든지 참된 종들에게 이런 일이 항상 주변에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으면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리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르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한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음성을 변하려 함은 너희를 대하여 의심이 있음이라. 예.
눈까지 빼어지려고 바울의 설교를 듣고 말씀을 듣고 가까웠던 사람이 그 충성심을 본 교활한 종교가들이 이간을 붙여서 바울에게 다 떼내가지고 자기들이 그 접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마음 가운데 대접 못 받는 게 아니라 유혹을 받는 그 사랑하는 믿음의 제자를 생각해 얼마나 마음이 괴롭겠어요. 내가 다시 해산하는 수고를 해야 되겠구나. 여성들이 해산하는 수고가 얼마나 괴롭습니까? 내가 다시 너희들을 복음으로 돌아오게 하는 해산 수고를 다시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복음과 율법에 대한 사장의 마지막 말씀으로는 아부의 아들에 대해서 여기 잘못 적혔습니다. 여기 일 절에서 십일 절이라고 했는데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고치시기 바랍니다. 이십 페이지 아래에 있는 강의노트 사라고 하는 아래에 있는 제일 밑에 아부의 아들, 아브라함 아버지의 아들 일 절에서 십일 절이 아니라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고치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두 아들론, 두 언약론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매우 소중한 말씀으로서 복음과 율법에 대한 결론을 맺듯이 사장 마지막에 말하고 있습니다. 두 아들은 누구냐 하면 본문에 있습니다마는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 사라가 낳은 이삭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은 율법에다 비하고 사라가 낳은 이삭을 복음에다가 비하게 된 것입니다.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은 부부간에 남녀간에 결합해서 낳은 아들입니다. 아브라함하고지만. 그러나 사라가 낳은 이삭은 아브라함이나 사라가 전혀 생산할 수 없는 백 살이 넘는 그런 노경에서 낳았기 때문에 이건 부부간에 낳았다고 하기보다 언약으로 난 아들이다. 창세기 십팔 장에 아브라함아 내년 이맘때 내게, 내게 아이가 있을 것을 할 때에 사라가 웃었습니다.
천사들이 왜 우느냐 했을 때 웃지 않았다고 아주 어, 재미있게 대답을 했습니다. 거짓말하고 숱한 것이 아니라 이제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일 년 후에 이삭을 아들 낳아 이삭이라 했습니다. 이삭이란 이름은 웃음이란 말입니다. 전혀 가능성이 없는 때 아이를 낳겠다고 하니까 웃었지만 하나님이 언약으로 하셨으니 남여하였던 이삭이 나왔다. 그러므로 이스마엘은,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은 율법에 가깝고 사라가 낳은 이삭은 복음에 가까운 것이다. 역시 이삭이 아버지의 뜻을 따라 잡혀 죽기까지 하나도 거절하지 아니하고 아버지 뇌시고가 모리아산에서 죽을 임기까지 지게 짐을 짊어졌던 청소년인데 아버지가 뭐 이래 반항하지 그대로 아무 말도 없이 아버지 뜻을 순종하고 있었다. 이것이 마치 하나님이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십자가에도 우리 죄를 구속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지만은 예수님께서 하나도 거절하지 아니하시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옳소이다. 버려야 할 억조 창생을 살리기 위하여 저를 버리신지라오니 버리시옵소서 하는 이와 같은 마음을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가진 것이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은 율법으로 본단다면 사라가 낳은 이삭은 복음으로 봐야 될 것이다. 언약, 약속으로 봐야 될 것이다. 그리고 또 두 언약이 또 있다. 오랜 후에 시내산에서 모세가 받은 율법은 역시 하나님의 아들에 속한 것이지만 뒤에 마리아를 통하여서 예수가 나신 것은 역시 복음에 의지되게 된 것이다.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는 것은 모세의 율법과 예수로 말미암은 복음에 대한 미리 전제했던 것이다. 그 예까지 들어서 복음과 율법에 대한 것을 상세히 지금 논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사라가 언약으로 난 것 같이 마지막 복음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이미 언약을 하셨던 그 아들이 오신 것이다. 그래서 그 아들에 대해 가지고 어, 이삭이나 예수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이십칠 절 기록한 바 잉태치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그렇지 못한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핍박한 것 같이, 예, 이스마엘이 이삭을 핍박했거든요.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지금도 율법이 복음자를 핍박하고 있구나. 그걸 지금 비유로 쓰게 된 것입니다. 예. 이와 같이 예, 남편 없는 아이가 더 많이 발생된다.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은 지금 흑인종으로서 어, 그 자녀들이 없긴 않습니다만은 이스라엘로 축복받은 하나님 백성들은 이삭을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열두 지파를 낳아 온 천하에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하갈의 자식으로 된 것이 아니라 사라의 자식으로 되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낳을 수 없는 때 하나님의 언약으로 낳았다. 그 자녀가 더 많을 것이란 그 예언이 응하게 된 것이다. 동시에 이건 비유이고 마리아는 남편 없는 아이다. 누가복음에 천사가 와서 네가 아들 낳을 것을 할 적에 나는 아직까지 사내를 낳지 못하니 어찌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아니다. 하나님께서 잉태하여 아들 낳게 될 것을 했으니 정말 남편이 없는 아이는 우리 예수님이시다. 이와 같이 모세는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었지만 예수님은 남편 없는 마리아를 통해서 마치 사라에게서 이삭을 난 것 같이 마리아를 통해 가지고 이삭에 보내신 남편 없는 자식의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 자녀들이 세상에 가득하게 될 것이다. 지금 율법을 믿는 것은 유대 사람들 뿐입니다. 율법을 중심한 교회는. 많은 세계에 있는 교회는 잘 믿든 못 믿든 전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아래. 남편 없이 홀로 낳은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하여 동, 동정자 아들 낳은 그로 말미암아 바울이 기록할 때는 주후 오십칠 년경이지만은 천구백 년 지난 오늘날 바울이 예언한 이 말대로 온 세계에 언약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복음이 온 천하에 퍼져 있게 된 것을 우리가 지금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과거, 바울의 과거, 바울의 현재, 바울의 미래를 내다보고 마치 하갈과 사라, 두 아들, 마치 시내산의 율법, 예루살렘의 예수 그리스도, 이와 같이 된 것이니 하갈을 쫓겠느냐 사라를 쫓겠느냐, 시내산 율법을 쫓겠느냐 예루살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쫓겠느냐, 이와 같이 복음과 율법을 가는 것을 멋지게 귀결해 매짐을 해 내려가는 기록으로 기록이 되어서 있습니다. 그 흔히 이십칠 절 많이 질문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는 것 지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제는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계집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율법을 내쫓으라 그렇게 오해하지 말고, 율법은 예수에게까지 인도해 준 걸로 의무를 다행했다. 그러면 계집종의 아들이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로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계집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하는 여자의 자녀니라. 하갈의 자녀가 아니고 사라의 자녀, 인간의 자녀가 아니고 마리아로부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는 계열에 속한 우리가 된 것이다. 그러므로 이제 율법으로 돌아가지 말고 사라의 자손 이삭같이 마리아의 아들 예수로 말미암아 복음의 의를 가지고 구원 얻는데 중심해야 될 것이다라고 일 장 육 절에서 사 장 마지막 절까지 율법과 예수에 대한 말씀을 맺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하나, 남편 없는 여자가 더 아이를 많이 가질 것은 해석 하나 더 첨가해 드리는 것은, 교회란 명사는 여성 명사입니다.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희랍 말에 알파자가 A자가 붙은 건 전부 여성 명사입니다. 그러므로 마태 이십오 장 보면 주님이 재림하실 적에도 열 처녀가 나가 맞이한다 했습니다. 교회 교인들을 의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역시 남편 없는 아내라는 말은 언약으로는 땅 사라가 시작이 되지만은 마리아, 그가 난 예수님 세우신 교회, 교회가 남편 없는 여자와 같지만은 교회가 온 세계에 복음을 믿는 자녀를 많이 생산할 것이다. 이렇게도 이 절 해석하게 되는 것입니다. 참고 해석까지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렸습니다. 너무 피곤할 것 같아서 사 장 공부 일 장 육 절에서 사 장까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갖가지의 방법으로 말씀을 하신 우리 바울께 감사를 하면서 오늘 저녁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도록 하시란 말인가? 저녁에 오 장에서 자세한 말씀을, 굉장히 축복된 말씀을 여러분께 다시 드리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오늘 오 장 공부를 마치게, 사 장 공부 마치게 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편안하게 오후 시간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